선생님, 지각대장 존은 진짜 유명한 책이잖아요.
네. 어, 네. 선생님, 저는 이 책을 읽을 때마다, 특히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읽을 때마다 울었어요.
네, 네, 네. 아,
그래서 애들이 엄마는 왜 저 책을 보면 그렇게 울지?
어, 어.
사실 뭐 슬픈 얘기는 아니잖아요.
네, 네, 네.
뭐 누군가가 아팠거나 죽었거나 그런 내용은 아닌데, 그냥 이 선생님이 극단적이고 독선적인 저, 제 같은 거예요.
네. 어, 어, 아, 그쵸.
선생님의 옷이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이 선생님은 근대의 교육을 받은 이성적인 사람.
네, 네,
그래서 그런 걸 상징하는 것 같아요. 존이 계속 학교에 지각을 하잖아요.
네,
첫날은 왜 지각했냐라고 하니까 그냥 악어가 내 책가방을 물어가지고 내가 장갑을, 장갑을 하나를 던져주고 오느라고 늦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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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니까 선생님이 반성문, 거짓말 하지 말아라.
네, 네.
반성문, 어, 여기, 이거, 예, 이거 면지에 이렇게.
맞아요. 진짜 장난 아니야. 네. 이 첫 번째 장 넘길 때, 이 그 바, 그 깜지 어렸을 때 선생님 우리 공부할 때처럼 가득 뭔 선생님이 뭐 쓰라고 하는 거 여기서 딱 보고 너무 질려버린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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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삼백 번을 쓰는 벌을 받잖아요.
네, 네, 맞아요. 네.
와, 우리도 질려버리잖아요. 삼백 번. 와, 음,
그렇죠. 안 믿어주고 불신하면서 엄청나게 소외시키고 왕따시키는 거잖아요.
음, 예,
선생님이 학생을 왕따시키는 거잖아요. 너 혼자 저리 가 있어.
어,
너 혼자 왕따 해도 돼.
음,
라는 생각을 심어주는 것 같아서 사실 이 벌이 굉장히 무서운 벌이라고 생각했거든요, 선생님.
음, 좀, 음,
여기 그리고 애도 이 존 버닝햄의 그 주인공 이름이 존이에요, 존. 제가 생각했을 땐 어렸을 때 이 벌을, 이런 벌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, 솔직히.
어, 어, 그래서, 네.
네. 선생님이 자기한테 준 벌 중에 정말 진짜 싫었던 벌을 나열했을 수도 있잖아요.
음, 그, 그 셋째 날에 또 얘가 이제 지각을 또 하니까 이 선생님이 또 오백 번을 써라.
부끄럽지만. 네, 네. 네. 맞아요. 네.
다시는 강에서 파도가 덮쳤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또 하고 다음부터 또 거짓말 했다가는 회초리를 때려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, 그리고 와, 정말 이, 이 모든 벌을 받고 있는 존이 너무 안쓰럽더라고요.
네. 그쵸.
그리고 다음날 또 학교를 갔는데, 어? 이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제 시간에 갔어요.
그랬어요. 맞아요.
그런데 선생님이 안 계셨는데 선생님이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털복숭이 고릴라한테, 예, 그래가지고 완전히 통쾌한 복수를 하죠.
<laughs> 고릴라한테 잡혀 있잖아요. 구해달라고 막 하잖아요.
예, 나 좀 구해달라니까, 어? 이 동네 천장에 커다란 털복숭이 고릴라 따위는 살지 않아요, 선생님.
네.
<laughs> 이렇게 복수했어.
여기서 보면은 여기 그 존이라고 안 부르고요.
네. 음,
선생님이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네시, 난 지금 커다란 털복숭이 고릴라한테 붙들려 천장에 매달려 있다, 이렇게 말하잖아요.
예.
근데 서양에서는 이 전체 이름을 부를 때 이거는 어마어마한 잘못을 했을 때만 이 전체 이름을 부른다고 합니다.
음. 아. 아, 첫날도 지각했다고 할 때도 존 패트릭 노먼 맥키넷이라고 full name을 부르고 계속 얘를 부를 때 존이라고 하지 않고 full name을 부르는 거.
네. 근데 그, 그러니까 그게 지각한 게 그렇게 full name을 부를 정도로 <laughs> 살인할 정도로 나쁜 일인가.
네. <laughs> 정말. 오, 아,
그러니까 이 그 선생님이 자신의 권위를 침해받았다.
음, 그러, 어,
네가 나의 권위를 도전하는구나.
그렇, 어, 그렇죠.
이렇게 해석하면서 굉장히 아이를 압박하는, 음, 그렇게 그려서,
음, 어떻게 보면 선생님 입장에서는 수업을 이미 시작했는데 한 아이가 천천히 들어오면은 수업 분위기도 깨지고 이거는 나의 수업권을 어, 침해받았다.
네네. 네, 네. 네, 침해했다고 드리겠습니다.
네.
좀 전에 지각대장 존 같은 경우는 권위의 대장, 뭐 오만함에 대해서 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는 말 그대로 깃털이 없는 기러기예요.
음, 음. 네. 음. 아, 와, 그러면은 얘한테는 <gasps> 너무 치명적인데요. 새가 깃털이 없으면?
기러기는 깃털이 없이 그냥 여기서 보시면 분홍 이렇게 살로 있는 거예요.
음, 그러니까요. 음, 음.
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돼서 태어나면은 사실 죽는 거잖아요. 맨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이 깃털이 없으니까 사람하고 똑같아요.
네.
이제 의사 이제 기러기한테 가서 보여주면서 아, 어떻게 하면 좋겠냐.
음, 음,
얘가 이렇게 태어났다.
음,
근데 이제 살아있긴 한데 얘한테 뭘 해주면 좋겠냐, 부모로서.
음, 음.
근데 의사가 옷을 짜줘라.
어, <laughs> 깃털 대신, 어, 네.
<laughs> 추워서 겨- 저녁마다 춥지 않냐. 그래서 이제 옷을 엄마가 이제 짜서 줘요.
예.
회색 이제 깃털을 대신.
음, 예.
기러기도 이제 똑같이 네네 걷는 거 배우고 또 이제 호수에 들어가서 수영도 배우고 날아야 되잖아요.
걸음마도 배워야 되고, 달리기도 배우고, 네. 어, 얘네들한테는.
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완전 네네 그쵸 그쵸 네네.
어, 젖어서 엄청 무겁고, 또 춥겠다. 네.
그러니까 이제 이걸 한두 번 해보니까 자기가 아, 이거 수영은 배울 수가 없겠구나.
음, 네.
그리고 이제 다시 다른 이제 누나나 형들은 이제 뭐 이제 멀리 가야 되니까 이제 멀리 나는 연습을 하는데 자기는 깃털이 없으니까 날 수가 없잖아요.
음, 네. 그러니까요.
네.
네.
그러니까 털이 이제 없으니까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뭐 하다가 하니까 우리가 하려 뭐 배운다면 학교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.
음, 음,
배울 수 있는 게 없는 거죠.
오, 그렇죠.
기러기가 이제 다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엄마 아빠나 다 이동해야 되는데 이제 보르카 예, 예, 예.
근데, 음, 보르카만 남겨져서, 예,
그래요. 어느 날 날씨가 정말 추워지고 비가 많이 내리게 되었습니다.
이, 네,
네, 이게 여기 보면은 드디어 떠날 때가 온 거예요. 기러기들은 나이 많고 슬기로운 기러기를 우두머리로 뽑았습니다.
음,
그리고는 모두들 따뜻한 곳으로 날아갔지요. 하지만 보르카는 가지 않았습니다.
갈 수, 네,
보르카는 날 수가 없었거든요. 보르카는 숨어서 떠나가는 기러, 기러기들을 지켜보았습니다.
네,
보르카가 빠졌어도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.
음, 아, 아유, 네,
앞으로 할 여행 생각에 모두들 너무 바빴거든요.
네,
기러기들이 침침한 하늘로 사라지자 보르카는 방울방울 눈물을 흘렸습니다.
어, 예. 다들 떠나는데, 무리들이.
네네. 여기 보시면 기러기 이 보르카가 있고 다 날아가잖아요.
네,
엄마가 해줄 수 있는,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의 길은 예, 그냥 뜨개질을 해서 아까 털 스웨터를 짜줄 수 있는 거기까지였던 것 같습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보르카는 여기서 보면 스스로 자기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네.
그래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.
그래서, 음, 강가에 나타난 어떤 배, 배에 그 올라가네요.
네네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, 어,
네, 배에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배에 들어가서 배에 이제 그 큰 배는 이렇게 물건을 실어 놓는 창고가 있잖아요.
음, 창고에, 예, 들어가서,
예, 거기에 몰래 이제 숨어서 이제 춥고 배고프고 그러면 선생님 우리 어디 가면 졸리잖아요.
음,
<laughs> 예, 여기서 깜빡 잠이 든 거예요.
네,
출발은 했지. 배에 이제 날지 못하는 이 스웨터 입은 이제 기러기가 있지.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판타지가 시작돼요.
네,
선장님이 어 공짜로 태워줄 수는 없다.
어,
그래서 모든 배에 탄 사람들은 일을 해야 된다.
네, 네, 런던에 가려면 배상만큼 일을 해야지.
네, 보르카든 누구든 간에 <laughs> 이 배에 탔으니까 너 저기 가서 이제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해.
음, 네,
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지 할 수 없는 일을 시키는 건 아니에요.
네,
그 대신에 이제 먹을 것도 주고 잠도 재워주고 그리고 이제 런던에 도착해서 이 보르카가 생활할 수 있는 예.
음, 네. 그래도, 네, 이 선장님 너무 좋으세요.
네네네.
네, 어, 런던에 가면 보르카를 어떻게 해야 좋을까라고 궁리하고, 보르카를 큐 가든에 두고 가기로 했다고.
네네. 네. 네.
큐 가든이 일 년 내내 온갖 기러기들이 살고 있는 커다란 공원이었다고.
아, 네.
네,
그래서 이제 큐 가든에 가서 보르카를 자, 여기에 이제 친구들이 있으니까 잘 지내 그러면서 이제 그래요.
음, 어, 네, 네,
그래서 이제 다음에 또 올게 그러면서 이제 거기다 두고 가고 또 보르카는 거기 갔더니 온갖 색깔의 새들이 많이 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거기선 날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친한 친구를 사귄 거예요.
네, 네,
뭐 퍼디넌드라고 나오는데.
네. 어, 그리고 또 여기서 아무도 보르카가 털옷을 입었다고 웃어대지 않았습니다.
네네.
네, 그리고 또 그 친구, 사귄 친구가 보르카를 돌봐주고, 어,
네. 잘 돌봐주고, 예, 헤엄을 잘 가르쳐주고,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게, 이제 맨날 보러 가고, 이제 여기 끝이 보면은 이제 작가가 존 버닝햄이 여러분도 이제 큐 가든에 가서 보르카를 찾아보라는 구절이 있거든요.
음, 네, 네, 어,
근데 많은 친구들이 이 책을 읽고 나서 다들 큐 가든에 가서 보르카를 찾는다는 거예요.
어, <laughs> 예,
현실에서는 그런 판타지 세계가 없다는 걸 알지만 우리 마음속 깊이는 그런 것이 있었으면 하는 또 바람도 있죠.
네. 아, 그래요, 바람을. 네, 음,
네, 존 버닝햄의 그 책의 특징을 보자면은 아, 다른 사람과 다른 것, 다른 사람과 다르게 태어났거나 타인의 시선으로 보면은 갖추지 못한 부족한 모습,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그 무엇 생명이라도 세상을 살아갈 충분히 따뜻하게 만들 만한 빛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시선이 있어서 참 따뜻합니다.
음, 그러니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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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정말 존 버닝햄 <laughs> 작가의 너무, 아, 너무 멋져요.
네네.
네.
그렇죠. 그래서 어머님들도 아이들이랑 나중에 큐 가든에 <laughs> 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 찾아보시고.
오늘 깃털, 네. <laughs> 네. 네, 오늘 저희가 두 권의 책을 같이, 예, 읽어봤습니다.
네네.